아, 불안한데? 아, 무서워. 안녕하세요. 저는 신세계 티비쇼핑에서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는 신지연입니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집 인테리어가 덜 됐어요. 오늘은 미뤄뒀던 인테리어를 해볼게요. 예산은 삼십만 원. 밖에 나가기 너무 힘들어서 다 온라인 쇼핑을 했어요. 이게 삼십만 원어치 택배들이에요. 생각보다 적죠? <laughs> 제일 큰 건 전신 거울이고요.
진짜 무거워.
이번에 이사하면서 새로 샀어요. 집에 식물을 사고 싶었는데 관리가 쉽고 공기정화 기능이 되게 잘 되는 이레카 야자를 샀어요. 라탄 바구니를 씌우니까 더욱더 여름 느낌이 나죠? 제가 미술 전시 갈 때마다 엽서들을 사오거든요. 새로 산 거울에 붙이니까 느낌 있지 않아요? 올해 초에 사서 아껴놨던 달력인데 그림 너무 예쁘죠? 마티스 달력이에요.
위치를 좀 보고 이 정도?
오늘은 못 박기 힘드니까 꼬꼬핀을 사용할게요.
아, 불안한데? 풀릴까봐.
이사한 집은 햇빛이 너무 잘 들어서 간이 블라인드를 설치했었는데 오늘은 커튼을 달 거예요. 저 커튼 처음 달아봐요.
그것도, 그것도 샀어요, 이것 때문에. 왜 세 개나 들어가지?
처음 해보는 거라 많이 헤맸어요. 근데 해보니까 할만하더라고요.
된다. 아닌가? 된다, 된다. 우와! 된다, 된다. 대박. 대박이다. 우와. 어, 진짜 나 감격스러워, 지금.
생각보다 쉽네. 우와. 내가 이 쉬운 걸. 블라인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블라인드 그냥 편하고 다 해주시니까 빨리빨리. 우와. 오. 됐다. 와, 됐다. 아, 됐다, 됐다. 쌤 뭐해?
레일 말고 이런 게 약간 감성. 와, 이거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감격스러워.
물론 중간에 실수가 없진 않았죠.
와, 대박. 했어.
그래도 처음 치곤 좀 잘하지 않았어요?
인생 태어나서도 처음 해봐. 커튼 다는 거 처음 해봐서. <laughs> 아, 웬일이야. 내가 했어. 대박.
침구 산 지 얼마 안 돼서 쿠션을 한번 놔봤어요. 훨씬 낫죠? 휑해 보이는 의자에 요즘 유행인 반다나 패턴, 기하학 패턴의 블랭킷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벽에는 휑해 보이지 않게 액자를 놨어요. 요즘엔 벽에 거는 것보다 벽에 이렇게 기대 놓는 게, 겹쳐 놓는 게 트렌드예요. 오늘 이것저것 이렇게 꾸며봤는데 삼십만 원으로 진짜 엄청난 큰 변화는 힘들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았죠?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줘보면 진짜 행복한 집콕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